사월 일일 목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포항문화원이 지난 백 년간 포항 지역의 문화예술사를 집대성한 포항 근현대 문화사를 발간했습니다. 지난해 유월부터 관련 자료를 수집했고 집필위원회를 구성해 포항 문화의 변천사를 천구백 년부터 지금까지 종합적으로 정리했다고 하는데요. 김삼일 집필위원장 연결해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죠. 안녕하세요.
네, 김삼일입니다.
네, 어, 우선 포항 문화사를 정리한 책이 나왔는데 이렇게 백 년사를 정리한 게 처음입니까?
네. 네. 네, 처음입니다. 문화사는 처음으로 정리가 됐죠.
네.
예. 과연 근현대사에 포항에 어떠한 인물이 있고 어떠한 이제 행사가 있었고 여러 가지 이런 배경을 해서 이제 포항의 문화의 뿌리가 뭔지, 포항의 정신이 뭔지 이런 데 이제 초점을 두고 집필을 시작했습니다. 한 십 개월 걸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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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큼 이 책의 의미가 좀 큰 것 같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네, 책 의미가 상당히 크죠. 그러니까 포항 문화의 뿌리가 뭔지를 한번 이제 조명을 해보면 일제 이제 강제 침략이 일본 중심의 수탈 문화가 돌아가지고 천구백십 년부터 포항 사람들이 항일 운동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네.
이때 이제 항일 운동은 기독교인들 중심으로 이제 항일 운동을 전개하게 되죠.
네.
어, 여성 운동도 또 많이 일어나고 소년 운동도 일어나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이 기독 청년의 문화 운동 또는 야학 운동, 순회 극단을 조직해가지고 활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음. 네.
이제 이렇게 오다 보니까 박일천이라는 분이, 박일천 선생, 일일 향지를 천구백육십육 년에 편찬한 게 있습니다. 그 이제 일일 향지에 보면 아주 그 일제시대부터 쫙 그 정리를 해놨습니다. 포항의 유일한 향토지죠. 천구백이십이 년부터 이 포항 영덕 유학생들이, 그 동경 유학생들이 순회 극단을 조직해가지고 그 포항에서 계몽 연극을 만들어가지고 민족 사상을 그 이제 울부짖게 되는데, 그 포항 그 동빈동 거기에서 성제수 그 시 댁에 가설 무대를 해놓고 그 저 순회 공연 하, 하, 연극을 하게 되는데, 그게 주인공 허성도가 너무 각본에 없는 음, 대사를 갑자기 막 울분을 토하는 바람에 그 포항경찰서 주동자들이 다 붙잡혀 가가지고 이십일 일간 구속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네.
유학생들. 그것이 우리나라 유학생들의 구속 사건 제일 호입니다. 그만큼 포항의 청년들이 그때 일본에 저항하면서 어떤 포항의 그 정신을 우리 조선 전체 정신으로 성화시켜 보려고 몸부림쳤던 그러한 그 기록이 다 났는데, 요번에 그 아주 상세하게 그걸 다 했습니다.
음. 네.
그 다음에 한억구 선생이라, 한억구 선생은 그 문학가인데 수필가로 많이 알려졌는데, 한억구 선생이 또 포항에 정착함으로 해가지고 포항의 문학 활동 이런 것을 또 살찌우게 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박태준이라고 그 작곡가 박태준이 있습니다.
음. 네.
이제 천구백오십 년에 이 저 피란 와가지고 포항에 여러 가지 노래를 작곡하고 또 오천 그 부대 밴드하고 같이 이제 연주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 포항의 음악에 상당한 그 발전을 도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러한 것이 되다가 어, 천구백육십사 년에 포항문화원이 이제 설립이 됩니다. 초대 문화원장의 이명석, 호은의 재생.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문화인들이 전부 이제 문화원으로 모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모이는 이유는 거기 가면 책이 있었어요. 책을 볼 수 있고 문화원들에 또 나와가지고 여러 가지 담소도 나누고 할 수 있고, 이 층에는 조그만한 그 소강당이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연극도 하고 음악회도 하고, 그래서 거기에서 사람들이 모이고 포항의 정신은 거기에서 다 했어요.
음. 네. 음.
굉장히 포항의 정신적인 어떤 지주 역할을 문화원에서 하고 있었는데, 어, 그러고 이제 그 육십 년대 와서는 재경 유학생들이, 포항 유학생들이 이제 서울에서 공부하다가 내려와가지고 재경 유학생회를 조직해가지고 그 이명석 선생의 영향을 받아가 그 해마다 저 여름 방학, 겨울 방학 때 내려와서 이제 예술제를 했습니다. 예술제를 하고 발표도 하고 문화원 강당에서도 하고, 그 칠십 년대 돌아가는 이제 유학생 이름을 이제 신맥회, 신맥회라 하는 걸 조직해가지고 어, 가령 조진 씨라든지 지금 포항문화원장 박성대 씨라든지 이런 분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상당한 숫자가 그 조직대가 있었어요. 이런 유명한 음악가들을 초청해가지고 음악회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 어, 포항에 그 칠십 년대는 포항이 산업화되는 과정에 자칫하면 이 문화라든지 포항의 정서가 너무 돈에 치우쳐져가 경제에 치우쳐져가 장난은 메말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염려해가 이 청년들이 학생들이 스스로 호주머니 털어가지고 발표하고 했는 이게 포항의 정신인데 그 정신이 옛날 포항의 유학생들이 천구백이십 년대 활동했던 그 정신하고 이게 다 연결이 되는 어떤 그러한 것을 이번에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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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어, 이렇게 이제 백 년 동안의 포항 문화사의 뭐 주요 사건과 특징들 이렇게 설명해 주셨는데, 어, 이 포항 문화의 특징을 한마디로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포항 문화의 이걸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포항의 문화는 한국 전체의 어떤 문화로 승화될 수 있을 만큼 그만큼 어, 역사적이라든지 또 시대적인 배경을 봤을 때 대단한 어떤 그러한 저력, 힘을 가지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포항이 이, 그래서 큰 인물이 나올 수도 있고 나왔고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더 인물이 나올 수 있다.
음.
그러니까 포항에서 너무 실망하지 말고 이것은 변두리가 아니다. 이것은 태평양으로 진출하는 우리의 최고의 관문이다.
음.
또 저 연해주 블라디보스토크하고도 여기서 바로 연결될 수 있다. 바다로 해가지고 동해안을 해서 또 부산으로도 갈 수도 있고 일본으로도 갈 수도 있고.
네.
그러니까 얼마든지 여기에서 포항이 모든 것이 여기서 관문 역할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어, 끝으로 이제 이 포항 근현대 문화사가 어떻게 활용됐으면 하고 바라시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그, 요번에 이걸 이제 문화사를 각 기관 단체하고, 어, 좀 이제 배부도 하고, 이제 각 학교에서도 이걸 이제 교육용으로도 할 수도 있도록 하고, 그 다음 학자들이 이제 논문, 논문을 쓸 때 이것을 이제 인용할 수 있도록 이 책을 가지고, 아, 포항에가 어떠한 곳이구나, 아, 이런 것을 이제 이번에 좀 인식을 많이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요번에 다 못한 것은 앞으로 다시 정보판을 또 낼 그런 계획입니다.
네. 네.
그게 좀 더 이제 빠진 거라든지 더 상세한 거 이런 것을 또 하게 될 겁니다. 예.
네. 오늘 포항 근현대 문화사 발간 소식 살펴봤습니다. 김삼일 집필, 집필위원장이었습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